그날 밤 저는 알았습니다. 제 심장이 더 이상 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들은 평범한 베이킹 클래스 수강생, 저는 겨우 20대 후반의 순진한 남자. 이 달콤하고 위험한 레시피는 예상치 못한 한 조각의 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 이름은 지우. 20대 후반의 게임 개발자 프리랜서입니다. 오랜 연인과의 이별 후 제 삶은 마치 버그투성이 게임처럼 엉망이었죠. 밤늦게까지 작업하다 늦잠을 자는 불규칙한 생활은 몸과 마음을 지치게 했습니다. 텅 빈 작업실처럼 불안정한 제 삶의 유일한 낙은 언젠가 제가 만든 게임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희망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무작정 동네 문화센터를 찾았습니다. 건강하고 규칙적인 삶을 살아보고 싶었죠. 마침 눈에 들어온 것은 베이킹 클래스였습니다. 빵을 굽는다는 건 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었거든요. 새로운 활력소가 될지도 모른다는 작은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첫 수업 날, 베이킹 클래스 교실은 예상대로 대부분 아주머니들로 북적였습니다. 활기차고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처음엔 좀 낯설었죠. 그 와중에도 제 눈에 띄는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다른 수강생들보다는 훨씬 젊어 보였고 왠지 모르게 분위기가 좀 다른 분들이었죠. 한 분은 세라. 30대 후반의 레스토랑 오너였습니다. 활기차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는 물론 몸에 살짝 붙는 베이킹 복장 아래로 드러나는 탄탄한 실루엣이 시선을 사로잡았죠. 그녀의 눈빛은 도발적이고 거침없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한 시선은 저를 묘하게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한 분은 예림. 역시 30대 후반의 플로리스트였습니다. 차분하고 다정한 분위기가 세라와는 사뭇 대조적이었죠. 아담한 체구에 조용히 미소 짓는 모습은 편안함을 주었지만 가끔씩 스치는 그녀의 눈빛 속에서는 왠지 모를 깊은 외로움이 느껴졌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그저 같은 반 수강생일 뿐이었습니다. 레시피를 따라 반죽을 치대고 오븐 앞에서 빵이 익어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전부였죠. 하지만 베이킹 수업은 생각보다 많은 스킨십을 유발했습니다. 재료를 건네주다 손이 스치거나 반죽이 잘 안 될 때 서로의 팔을 잡고 자세를 도와주는 식으로 말입니다. 특히 세라 누나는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제가 반죽을 치대고 있으면 옆으로 다가와 지우씨, 손재주가 좋네.
여자들한테 인기 많겠어 라며 제 팔뚝을 툭 치거나 어린 남자도 괜찮아 우 같은 농담을 던지며 묘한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예림 누나는 조용히 제 옆에서 베이킹을 돕거나 제가 어려워하는 부분을 세심하게 알려주며 편안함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섬세하고 따뜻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세라 누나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지우 씨, 오늘 만든 빵 정말 맛있네. 혹시 시간 괜찮으면 우리 레스토랑에 놀러와. 내가 특별한 레시피로 만든 요리 대접할게. 그녀의 도발적인 제안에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옆에 있던 예림 누나도 옅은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네, 지우 씨, 제 꽃집에도 놀러 오세요. 예쁜 꽃 보면서 이야기 나누면 마음이 편해질 거예요. 두 여인의 상반된 매력과 묘한 시선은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외로웠던 제 마음에 잊었던 온기와 설렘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알 수 없는 기대감과 함께 그녀들과의 다음 만남을 기다렸습니다. 이 달콤한 유혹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두 여인의 상반된 매력과 묘한 시선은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외로웠던 제 마음에 잊었던 온기와 설렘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알 수 없는 기대감과 함께 그녀들과의 다음 만남을 기다렸습니다. 이 달콤한 유혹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세라 누나의 레스토랑을 찾았습니다. 화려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가 인상 깊었죠. 세라 누나는 능숙하게 손님들을 응대하며 레스토랑을 진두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가장 좋은 자리를 안내하고 직접 만든 특별한 요리를 내왔습니다. 지우 씨, 어때? 내 레시피로 만든 요리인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 그녀의 눈빛은 자신감으로 가득했고 왠지 모르게 저를 시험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저는 음식을 맛보며 감탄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누나. 이런 요리는 처음 먹어봐요. 제 칭찬에 그녀는 만족스러운 듯 옅게 웃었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세라 누나는 제게 농담을 건네거나 슬쩍 몸을 기울여 와인잔을 채워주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몸을 움직일 때마다 얇은 셔츠 아래로 드러나는 탄탄한 몸매가 시선을 끌었죠. 그녀의 손이 제 손에 닿을 때마다 묘한 전율이 흘렀습니다. 지우 씨는 참 순진하네. 요즘 남자들 같지 않아.
그녀의 말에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왠지 모르게 싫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도발적인 매력에 저는 점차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레스토랑을 나설 때 그녀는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다음에 또 와, 그때는 더 특별한 레시피를 보여줄게. 세라 누나와의 만남은 제게 강렬한 자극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저는 예림 누나의 꽃집을 찾았습니다. 꽃집은 레스토랑과는 정반대로 고요하고 은은한 꽃향기로 가득했습니다. 예림 누나는 앞치마를 두른 채 꽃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지우 씨, 어서 와요. 여기 앉아요. 따뜻한 꽃차 한 잔 줄게요. 그녀는 제게 따뜻한 꽃차를 내왔습니다. 차분하고 다정한 그녀의 목소리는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꽃을 다듬는 그녀의 손길을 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녀는 제 웹툰 작업에 대해 진지하게 물었고 저의 고민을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지우 씨는 참 섬세한 것 같아요. 혼자 작업하느라 외롭지는 않아요. 그녀의 질문에 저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제 외로움을 알아주는 듯한 그녀의 따뜻한 시선에 저는 꾸밈없이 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조심스럽게 잡아주며 위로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두 여인과의 만남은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세라 누나의 도발적인 유혹과 예림 누나의 다정한 위로. 상반된 매력이었지만 저는 두 사람 모두에게서 잊었던 온기와 설렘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점차 이 두 여인의 매력적인 거미줄에 갇혀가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 세라 누나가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지우 씨, 이번 주말에 우리 셋이서 특별한 베이킹 모임을 갖자. 내가 별장으로 초대할게. 거기서 맛있는 것도 해먹고 편하게 쉬다 오자. 그녀의 제안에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별장. 셋이서 예림 누나도 옆에서 전화를 바꿔받으며 덧붙였습니다. 네, 지우 씨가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지우 씨도 바람 좀 쐴 겸 같이 가요. 두 여인의 묘한 시선과 기대감은 저를 강하게 끌어당겼습니다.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이 제안이 단순한 모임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이 달콤하고 위험한 레시피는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두 여인의 묘한 시선과 기대감은 저를 강하게 끌어당겼습니다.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이 제안이 단순한 모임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이 달콤하고 위험한 레시피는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주말이 되자 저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세라 누나의 별장으로 향했습니다. 세라 누나가 운전하는 차 안에는 예림 누나도 함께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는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왔고 누나들은 번갈아가며 제게 말을 걸고 웃고 떠들었습니다. 어색함 없이 편안한 분위기였습니다. 마치 오래 알고 지낸 누나들과 여행 가는 기분이었죠. 2시간쯤 달려 한적한 바닷가 근처 별장에 도착했습니다. 시골길 깊숙한 곳에 자리한 단독 별장이었는데 주변에 다른 집들도 드물고 정말 조용하고 경치가 좋았습니다. 창밖으로 푸른 바다가 멀리 보이는데 가슴이 탁 트이는 기분이었습니다. 별장에 도착하자 누나들은 제게 편하게 쉬고 있으라며 자신들이 음식 준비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잠시 누웠다가 나가보니 누나들은 깔깔 웃으면서 식사 준비를 거의 마쳐 놓았습니다. 마당에 숯불을 피우고 고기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상 위에는 각종 쌈채소와 밑반찬, 그리고 차가운 맥주와 와인까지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마당 테이블에 둘러앉아 고기를 구워 먹으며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20대 후반의 남자와 30대 후반의 두 여인. 이 세 사람의 조합이 어딘가 이상하기도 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 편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누나들은 제게 고기를 계속 싸서 입에 넣어주고 술잔이 비기가 무섭게 채워주었습니다. 숯불에 구운 삼겹살과 목살은 정말 환상적이었고 시원한 술은 술술 넘어갔죠. 어느 정도 배가 차고 술기운이 오르자 세라 누나가 벌떡 일어나더니 말했습니다. 아, 심심하다. 우리 게임이나 할까? 예림 누나도 좋다고 동의했고 잠시 후 세라 누나가 숙소 안에서 종이와 펜을 들고 나왔습니다. 짜잔. 진실 게임이다. 진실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 좀 어색했지만 누나들이 워낙 적극적으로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술병이 여러 개 비워지고 분위기가 점점 더 편안해지면서 질문의 수위가 조금씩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가장 끌리는 사람은? 그녀의 도발적인 질문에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예림 누나의 시선도 제게 꽂혔습니다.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죠. 세라 언니, 너무 갑작스러운 거 아니야? 뭐 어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진실 게임의 묘미지. 자, 지우 씨부터 대답해봐. 저는 망설였습니다. 두 누나의 눈빛이 저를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두 분 다 매력적이셔서 고르기 힘든데요.
제 대답에 세라 누나는 픽 웃었고 예림 누나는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게임은 계속되었고 질문은 점점 더 대담해졌습니다. 가장 야릇했던 꿈은, 이 중에 가장 키스하고 싶은 사람은 같은 질문들이 오가며 심리적인 긴장감은 극대화되었습니다. 육체적인 접촉은 없었지만 말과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아슬아슬한 유혹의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저는 두 여인의 노련한 심리 게임에 점차 휘말려 들어갔습니다. 세라 누나는 돌싱이라고 스스럼없이 말하며 과거의 연애 경험에 대해 거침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솔직함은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예림 누나는 애 엄마라고만 밝혔지만 남편이나 현재 가족 관계에 대해서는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 속에서 저는 왠지 모를 깊은 외로움과 함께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 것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게임이 진행될수록 누나들의 몸이 닿을 때마다 이성적인 감정을 넘어선 묘한 감정이 생겨났습니다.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여자의 온기가 그리웠던 시기였기에 저는 이들의 유혹에 점차 중독되어 가는 듯 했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자정을 훌쩍 넘었습니다. 술병도 여러 개 비워졌고 진실 게임은 마지막 명령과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피로와 함께 술기운이 몰려왔습니다. 누나들도 이제 그만 쉬자고 했죠. 별장에는 침실이 하나뿐이었고 세 사람은 자연스럽게 한 방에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저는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고 세라 누나와 예림 누나는 침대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자정이 넘어 잠이 들락말락하던 그때 조심스럽게 침대에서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그림자가 다가오고 저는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밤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다는 것을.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어둠 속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인기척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제 옆에 누군가 조용히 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희미한 꽃향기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예림 누나였습니다. 지우 씨, 아직 안 자요? 그녀의 목소리는 속삭이듯 나지막했습니다. 저는 숨을 죽인 채 대답했습니다. 네. 누나는요? 나도 잠이 안 와서. 오늘 재밌었지? 게임도 하고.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외로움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손이 조심스럽게 제 손을 찾아왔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온기가 제 손을 감쌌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손을 맞잡은 채 어둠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빗소리가 창문을 때리고 멀리서 천둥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녀의 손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떨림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의 가장 깊은 외로움을 공유하는 듯 했습니다. 지호 씨, 혼자 지내는 게 가끔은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젖어 있었고 저는 그녀의 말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된 듯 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예림 누나는 조심스럽게 제 손을 놓더니 다시 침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녀의 움직임은 조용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저는 한동안 어둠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예림 누나의 꽃향기와 그녀의 손에서 느껴졌던 온기가 제 몸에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복잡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헤집어 놓았습니다. 이게 꿈인가? 아니면 현실인가? 겨우 잠이 들락말락하던 그때였습니다. 다시 한번 침대에서 조심스럽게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대담하고 자신감 있는 발걸음이었습니다. 매혹적인 향기가 제 코끝을 스쳤습니다. 세라 누나였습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제 옆에 몸을 눕혔습니다. 지호 씨, 잠이 안 오네? 나도 옆에 누워도 돼? 그녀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그 안에 담긴 도발적인 유혹이 느껴졌습니다. 제 심장이 미친 듯이 쿵쾅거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손이 조심스럽게 제 팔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부드러운 손길이 제 팔뚝을 어루만졌습니다. 저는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체온이 제게 고스란히 전해져 왔습니다. 지호 씨, 어젯밤 진실게임에서 지호 씨는 누구에게 가장 끌렸어? 그녀의 질문은 제 심장을 꿰뚫는 듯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빛이 저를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길과 뜨거운 숨결은 저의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그 밤, 별장의 작은 방은 두 여인의 은밀한 유혹과 한 남자의 혼란스러운 욕망으로 가득 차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질수록 이 밤의 비밀은 더욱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세라 누나는 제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제 셔츠 아래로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차가운 손끝이 제 맨살에 닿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예림 누나의 조심스러운 위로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능숙하고 대담했으며 저의 모든 감각을 깨우는 듯 했습니다. 저는 몸을 움찔거렸지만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부드럽고 촉촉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던 입맞춤은 이내 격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제 손끝에서 느껴지는 그녀의 체온이 너무나 뜨거웠습니다. 그녀는 제 목을 감싸 안으며 더욱 깊이 키스했습니다. 우리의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심장 박동 소리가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이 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할 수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감각들이 폭풍처럼, 아니, 그 이상의 거대한 파도처럼 제 몸을 덮쳤습니다. 키스가 이어지는 동안 그녀의 손은 제 뺨을 타고 목덜미로 다시 어깨를 따라 부드럽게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허리를 단단히 감싸 안아 제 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얇은 옷감 아래로 느껴지는 그녀의 심장 박동과 미세한 떨림이 고스란히 전해져 왔습니다. 숨막힐 듯한 키스가 길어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더욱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아까의 망설임 대신 짙은 갈망과 저를 향한 깊은 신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시선 속에서 그녀에게 저 자신을 온전히 증명해야 한다는 강렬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새벽 공기가 창밖을 감쌌지만 방 안은 우리 둘의 뜨거운 온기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존재에 더욱 깊이 잠식되어 갔습니다. 모든 경계가 허물어지는 밤, 그 밤은 우리 둘만의 비밀스러운 맹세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방 안으로 스며들었을 때 저는 눈을 떴습니다. 옆에는 세라 누나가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규칙적인 숨소리가 고요한 아침을 채웠습니다. 어제의 모든 순간이 꿈이 아니었음을 깨달은 순간 제 심장은 벅찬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색함 대신 왠지 모를 편안함과 따뜻함이 제 마음을 감쌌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가 깰까 봐 숨소리마저 죽였습니다. 흐트러진 옷을 주워 입고 방을 둘러봤습니다. 어젯밤의 흔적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닥에 놓인 와인잔, 엉클어진 이불. 어지러운 방만큼이나 제 마음도 복잡했지만 어제와는 다른 종류의 복잡함이었습니다. 불안감 대신 알 수 없는 기대감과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침대 위에는 예림 누나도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두 여인과 함께 보낸 밤, 믿기지 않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때 세라 누나가 뒤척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눈을 떴고 그녀의 시선이 제게 닿았습니다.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젯밤에 뜨거웠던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새로운 아침의 묘한 긴장감이 우리를 감쌌습니다. 예림 누나도 곧 눈을 떴고 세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얽혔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어젯밤의 모든 일이 꿈이 아니었음을 확인하는 듯한 눈빛들이었습니다. 세라 누나가 먼저 일어나 기지개를 켰습니다. 아침 공기가 상쾌하네. 어젯밤 꿈자리가 좋았나? 그녀는 옅은 미소를 지으며 제게 묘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저는 그녀의 의미심장한 말에 살짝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예림 누나는 조용히 침대에서 내려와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곧 커피 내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라 누나는 제게 다가와 어깨를 툭 쳤습니다. 지우 씨, 아침 먹으러 가자. 내가 특별한 브런치 만들어줄게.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젯밤과 같은 도발적인 자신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주방에서는 예림 누나가 따뜻한 커피 두 잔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녀는 제게 한 잔을 건네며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서 저는 왠지 모를 이해와 함께 복잡한 감정들을 읽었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세라 누나는 능숙하게 브런치를 준비했고 예림 누나는 조용히 커피를 마셨습니다. 아침 식사 내내 우리는 어젯밤의 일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눈빛 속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방 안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한 채 새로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심야 베이킹 클래스에서 시작된 낯선 끌림은 이제 서로의 아픔을 보듬는 깊은 사랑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시선이나 나이 차이 같은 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서로의 존재만이 중요했습니다. 그날 아침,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습니다. 게임 개발자와 레스토랑 오너, 플로리스트라는 경계를 넘어 우리는 이제 서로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지우와 세라, 예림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세 사람의 특별한 사랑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